안녕하세요 여러분, Waylohr 채널입니다. 오늘은 윈도우 십일 속도를 높이고 느린 작동과 멈춤을 해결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시작을 누르고 설정으로 갑니다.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 일반 설정에서 이 슬라이더들을 모두 끕니다. 제 화면처럼 보여야 해요. 다시 돌아가서 앱 권한을 불필요한 것들은 다 끕니다. 예를 들어 위치 기능을 끕니다. 네, 끕니다. 자, 이렇게요. 근데 이건 제가 필요해요. 아, 카메라를 끕니다. 네, 카메라는 필요 없어요. 알림, 연락처 정보, 통화 기록 같은 것들도요. 이런 것들 다 끕니다. 필요 없거든요. 그 다음 시스템 설정으로 갑니다. 시스템 프롬프트 속성을 검색해요. 여기 시스템 추가 설정을 봅니다. 여기서 성능을 찾아야 해요. 추가 설정 성능 설정을 누르고 최고 성능으로 조정해요. 그리고 적용을 누릅니다. 이제 작업 관리자로 갑니다. Ctrl 플러스 C 플러스 에스큐로 실행해요. 여기서 시작 프로그램을 봅니다. 시스템 시작 시 실행되는 앱들이에요. 필요 없는 앱들은 끕니다. 이것, Avast, Microsoft Teams 등은 필요 없어요. 필요 없는 건 다 끕니다. 자, 이렇게요. 이렇게 하면 컴퓨터가 빨라집니다. 끝나면 컴퓨터를 재부팅하세요. 지금까지 Waylohr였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